달빛도 햇빛처럼 피부에 안 좋을까? 햇빛은 피부에 안 좋다고 다들 당연히 알고 있지. 자외선 때문에 타고 주름지고 심하면 피부암까지 생기니까. 근데 달빛은 괜찮을까? 먼저 달빛에 대해 알아보면 달빛은 달이 내는 빛이 아니야. 달은 거대한 암석 덩어리라고 생각하면 되고 태양에서 오는 빛이 달에 반사돼서 달이 빛나는 것처럼 보이는 거지. 따라서 달빛도 태양에서 오는 햇빛이랑 같다고 보면 되지. 그럼 달빛도 햇빛처럼 몸에 엄청 안 좋을 텐데. 밤에는 왜 선크림을 바르지 않을까? 그건 바로 자외선의 양 때문이야. 햇빛이 달에 도달하면 대부분 달 표면에 흡수되기 때문이지. 실제로 달에서 반사되는 태양의 빛은 영 점 영영영일 정도밖에 안 돼. 그러니 달빛 아래서는 피부가 타거나 손상될 일은 사실상 제로야. 그러니까 걱정 말고 달빛 아래서 산책하거나 사진 찍는 건 피부에 아무 해도 없어. 오히려 은은한 달빛은 심리적으로 안정감을 주기도 하지. 결론! 달빛은 태양빛을 반사한 거지만 자외선이 거의 없어서 피부에는 무해하다. 그러니까 밤에는 안심하고 달 구경해도 돼. 다음에 또 재밌는 영상으로 찾아올게. 안녕!